네, 안녕하세요. 맘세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 마크 정품을 샀는데요. 오늘 제가 마크 정품을 샀습니다. 와, 저, 제가 마크 정품을 샀어요. 와, 제가 이 마크 정품을 샀는데요. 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저 마크 정품을 샀는데요. 사, 사실 제가 좀비고에 현질을 하려고 했지만, 음, 마크가 갑자기 하고 싶어져가지고 마크를 깔았습니다. 와! 네, 이게 깔아보니까 이렇게 있더라고요. 저 모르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마인크래프트를 오랜만에 갑자기 하, 갑자기 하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인크래프트를 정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와, 이게 뭐죠, 근데? 침대? 분홍색깔 침대? 이게 뭐죠? 여러가지 침대가 있네요. 노란 색깔 침대. 잠시만요. 마크 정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아, 진짜 좋다. 마크 정품. 제가 딱 진짜 마크 정품 샀었는데요. 이게 진짜 마크 정품이고요. 저 이거 마크 정품 맞습니다. 마크 정품. 이게 진짜 마크 정품 맞아요. 마크 정품 맞아요. 저 딱 오늘 깔았어요. 오늘. 오늘이 일요일인데 오월 칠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이 오월 칠일 일요일이에요. 오월 칠일 일요일날 딱 샀는데요. 이게 기존에 있던 침대죠. 빨간색 침대. 이게 기존에 있던 침대입니다. 빨간색 침대. 이게 기존에 있던 침대죠. 빨간색 침대. 가장 무난한 침대. 저 모르는 것도 생겼네요. 저 마크 영상 좀 보고 와야겠네요. 마크 소개 영상 좀 보고, 보고 와야겠네요. 저는 이거 엄마 보고 힘, 엄마 보고 힘들게 사달라고 했습니다. 저 이거 사느라 애써 먹었어요. 저거 엄마 보고, 저거 이거 엄마 보고 돈 달라고 돈 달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침대가 생겼네요. 절대로 절대로 사, 저작권 침해 절대로 아니고요. 전 저작권 침해할 거면 안 올릴 겁니다. 차라리 차라리 저작권 침해를 안 올릴 거기 때문에 저는 저작권 침해를 할 생각이 침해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오직 진짜 마크 정품을 샀습니다. 이게 마크 진짜 정품이에요.
와, 새로운 블록도 막 생겨났네. 저 진짜 마크 정품입니다, 이거. 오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와, 백스 뭐야, 소환사 뭐야, 변명자 뭐지? 셀커는 아는데 변명자랑 소환사랑 백스가 생겼고요. 이것, 이것도 알고 있, 이것도 생겼네요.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도 생겼고, 스켈레톤 말 생성? 이건 있었나? 아, 있었구나. 있었던 거를 제가 몰랐네요. 엔더 진주? 이거 엔더 진주 하면 가끔씩 나오는 거예요? 저 한번 봤는데 이거를. 엔더 진주다. 우후, 빵. 오, 정품, 정품, 정품. 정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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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품. 마크 정품. 정품, 마크 정품. 와, 마크 정품, 진짜. 마크 정품 좋네요. 이건 콘크리트? 콘크리트? 이게 점토 아닌가? 콘크리트야 이게? 뭐지? 헷갈리네요. 와, 진짜. 마크 정품. 데코? 와, 데코, 데코. <laughs> 새로운 거 많이 생겼네요. 여기 밑에도 뭘까요? 우선도 있네요. 차가운, 차가운 걸음? 차가운 걸음이 뭐죠? 저 이거 진짜 정품 샀는데 오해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 안 됩니다. 저 이거 진짜 아, 피해 약하구나. 아, 피해 약한 줄 알았네. 아, 피해 약하가 뭐였지? 오, 마크 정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마크 정품. 오해하시는 분 진짜 죄송합니다. 저 이거 진짜 힘들게 힘들게 꾸몄다. 와, 너무 좋아. 아하. 자, 백스 한번 보죠. 백스. 아, 백스가 이 녀석이구나. 그러면 소환사랑 변명자 생성해볼게요. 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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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 한번 제가 갑옷을 입고 게임들을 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애들이랑 싸워볼게요.
저를 싫어할걸요? 저거 마크 영상을 조금 봐가지고, 아, 얘 공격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불사의, 불사의 토템이랑 다이아몬드 검을 해볼게요. 제가 치트를 좀 알아요. 이거를 이렇게 껴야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트, 게임 모드, 어, 영으로 해야 되구나. 게임 모드 영. 뭐야. 오씨, 도끼, 도끼, 도끼. 도끼 살인마, 도끼 살인마. 오씨. 어, 도끼 강화. 어, 또, 또, 나 죽는다. 저 죽어요. 오, 에메랄드 준다. 자, 빼라. 에, 아파, 아파, 아파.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자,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불사의 토템이다, 불사의 토템이다. 불사의 토템 있어. 어, 안다. 안 보입니다. 어디 있죠? 자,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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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맞아라. 아우씨, 도망가네요. 자, 한번 뵙는 도끼 살인마, 도끼, 이 녀석 도끼, 도끼 받아라. 어? 뭐지? 어디지? 냐 하는 놈 어디지? 재밌다, 생각보다. 어, 도끼, 도끼 살인마. 도끼 살인마, 도끼 살인마. 도끼 살인마, 도끼 살인마. 어, 도끼 살인마. 아까 전에 살인마, 도끼 살인마. 와, 진짜 신기하다. 마크 정품인데. 마크 정품, 마크 정품. 한번 소환사람 보자. 우왕, 저리 꺼져. 왜 이렇게 빠르냐, 너. 떨어져라. 오, 이 녀석이 불사의 토템을 주네요. 불사의 토템. 소환사 한 마리 더. 부활. 저 녀석 그 녀석이네. 나 먹을 거 안 주나? 양손의 불사의 토템. 양손 토템. 양손 토템. 절대 안 되겠죠? 자, 한번 이 도끼 살인마? 오, 엄청 빨라. 오, 이 녀석? 오, 이 녀석? 오케이. 오씨. 뭐야, 뭐야, 뭐야. 존나 빨라네.
자, 이제 게임 모드로 바꿀게요. 게임 모드 일. 따당. 안 하는데? 한번? 어, 신기하네요, 이게. 제가 마크를 해, 제가 마크를 해봤습니다. 제가 한번 마크를 해봤고요. 제가 마크를 해봤고요. 그럼 전 여기서 이만.